합성함수의 극한에 대한 설명을 좀 할 건데 우선 합성함수에 대한 이해를 좀 먼저 해야 돼. 우선 합성함수라는 게 자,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지. 자, x가 있어. X가 f에서 자, y로 가고 그다음 y가 어떤 g라는 함수에 의해서 z로 갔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1이 2로 갔고 2가 3으로 갔다면 우리가 이거를 f1은 2라고 쓰고 g2는 3이라고 쓰잖아. 근데 얘를 이제 합성해보면 x에 있던 1이 f를 만나서 g를 만나서 3이 되는 거니까 f를 먼저 만나지. 그러면 gf1은 3이라고 쓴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이 f1이라고 하는 것이 좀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 f1은 f 입장에서 보면 치역이지. 이 f1이라는 게 2니까 f1은 f 입장에서 보면 치역이야. 그러니까 y 값인 거지. 근데 gx 입장에서 보면 이 f1이라고 하는 것이 2니까 그러면 이 g 입장에서 보면 요 2가 정의역이잖아. 즉 x 값인 거잖아. 그러니까 합성함수에서는 얘를 속함수라 부르고 이 바깥에 있는 걸 겉함수라 부르는데 이 속함수가 이 겉함수의 정의역, 즉 x 값이라는 거야. 일단 그거를 이해해야 되고 그다음 우리가 극한을 배우고 있는데 극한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에 대한 거를 좀 충분히 이해를 해야 돼. 자, fx가 이렇게 있어. y는 fx가. 그럼 여기쯤 어딘가에 a가 있다고 쳐보자. 그럼 좌극한이란 건 뭐냐면 x가 a에서부터 가까워지는데 왼쪽에서, 그러니까 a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걸 좌극한이라고 하고 x가 a보다 큰 쪽에서 a에 가까워지는 걸 우극한이라고 하지. 그러면 이 fx라는 것도 이 함수값이 지금 fa가 되는 건데 이 fa라는 것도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fa가 x가 a로 갈 때 좌극한이면 그래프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지. 좌극한일 때. 그럼 fa를 향해 가고 있거든. 그러면 이 fa라는 것도 원래는 fa가 아니었는데 fa보다 작은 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fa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x가 a로 갈 때 좌극한이면 fa는 fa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fa라는 것도 좌극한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그래프에 따라 다른 거야. 꼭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리고 x가 a로 갈 때 우극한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fa 가까워지는데 그 fa가 fa보다 위쪽에서부터 fa 가까워지니까 fa의 우극한 개념인 거지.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문제를 이제 풀어보자. 자, 첫 번째 우선 지금 네 가지가 이제 네 가지를 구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요 앞에 거. 자, limit x가 1로 갈 때 우극한을 구해보면 fgx가 되고 얘는 지금 gx가 속함수지. 그럼 속함수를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gx에서 x가 1로 갈 때 우극한이니까 1이 여기 있으면 우극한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디에 가까워져? 요 gx가 1에 가까워지고 있지. 여기 1에 가까워지고 있잖아. 근데 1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1에 가까워지냐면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지금 1에 가까워지고 있거든. 그럼 이 gx는 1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좌극한의 개념인 거지. 그래서 얘를 f 입장에서 보면, fx 입장에서 다시 한번 써보면 x가 1에 가까워지는데 좌극한 개념인 거야. 그래서 이 값을 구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지. 그러면 fx에서 x가 1로 갈 때, 자, 1로 갈 때 좌극한이니까 이쪽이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limit x가 1로 갈 때 좌극한. 그러면 fgx, 그럼 속함수가 gx이기 때문에 gx를 먼저 해보면, 자, gx는 x가 1로 갈 때 좌극한이야. 그럼 1이 여기 있고 좌극한이면 얘잖아. 근데 요거는 좀 특이하게 gx가 지금 마이너스 1인 건 알겠어. 마이너스 1이자. 여기 지금 마이너스 1 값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1인데 아까 요 처음에 했던 것처럼 뭐 밑에서 내려온 위에서부터 내려온다거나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아까부터 그냥 계속 마이너스 1이었지. 상수함수잖아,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1 계속 마이너스 1이었어. 그럼 이럴 때는 이 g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래서 이 값은 f-1이라고 하는 함수값이 돼버리는 거지. f-1이라고 하는 함수값. 그래서 f-1은 얼마야? 지금 0이지. 점 찍혀 있는 거. 얘는 0이 되는 거야. 자, 이런 거. 그 다음 세 번째. 자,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좌극한을 구해보래. 그럼 gfx야. 그럼 얘는 이번에 이제 속함수가 gx인 거, 아, fx인 거니까 fx를 먼저 해줘야 되거든. 그럼 fx를 먼저 해보면 마이너스 1로 갈 때에 좌극한이니까 이쪽을 따라 이렇게 오겠지. 그럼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고 있어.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데 아래쪽에서 마이너스에 가까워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fx가 마이너스 1에 지금 가까워지고 있는데 마이너스 작은 쪽에서 좌극한 개념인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가까워지는데 좌극한 개념. 그래서 얘를 gx 입장에서 보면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데 좌극한 개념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러면 gx에서 마이너스 가까워지는데 좌극한 개념이니까 이쪽 이렇게 이렇게 와야지. 뭐 누가 어디 가까워져? 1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래서 이 값은 1인 거야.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래 이제 문제를 풀 때도 지금 나는 지금 이거를 이제 쓰고 있잖아. 근데 니네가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이런 걸 쓰고 있으면 안 돼. 뭐하러 써 이런 걸. 그냥 그래프상에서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거야. 그냥 그래프만 보면서 아, 얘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니까 아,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이제 그래프에서 그냥 찍찍 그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지. 이렇게 문제를 써가면서 하는 건 아니라고. 이거는 내가 이제 너희들의 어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걸 쓰고 있긴 하지만 문제 실제로 풀 때는 이렇게 쓰고 있으면 안 돼. 그냥 그래프만 보고 그냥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로 갈 때 우극한. 그럼 gfx인 거니까 얘도 이제 속함수가 fx지. 그럼 마이너스로 갈 때 우극한이면 이쪽을 따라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어디에 가까워져? 지금 1에 가까워지고 있어. 근데 1에 가까워지는데 어떻게? 아래쪽에서 위에 1에 가까워지고 있지. 그럼 이 fx가 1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좌극한 개념이지. 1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좌극한 개념. 그래서 limit gx 입장에서 보면 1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좌극한 개념 gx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1에 가까워질 때 좌극한이니까 얘지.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다 더한 게 답이더라 이거야.